안녕하십니까? 경남 소식입니다. 이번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진주시에서는 유등축제와 코리아 드라마페스티벌 등 굵직한 축제가 이어집니다. 진주 유등축제는 10월 1일부터 15일까지 진주성과 남강 일원에서 열립니다. 축제준비위원회는 추석 연휴와 겹치는 점을 고려해 추석과 설날 단오 등 전통 문화를 담은 7만여 개의 등으로 꾸며진다고 밝혔습니다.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벌도 유등축제 기간 경남문화예술회관과 남강 둔치에서 열립니다. 제67회 개천예술제는 10월 3일부터 10일까지 진주성과 남강 둔치 등에서 펼쳐집니다. 민족의 영산인 지리산 깊은 곳에서 자생하는 약초는 예로부터 우수성이 알려져 있는데요. 약초의 본고장 산청 동의보감촌에서 약초와 한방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이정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리산 자락 동의보감촌. 한방을 주제로 한 국내 최대 규모의 한방 테마파크가 있습니다. 수령 100년이 넘은 구기자나무를 비롯해 온나무, 어성초까지 모두 한방에 효능이 있는 약초들로 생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는 한 200여 종의 그 약초가 자라고 여기에 오면은 아주 특이한 그런 약초가 많아서.
산청군에서는 1,200여 농가가 100여 종이 넘는 약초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20년째 약초 농사를 짓고 있는 한 농민은 자연농법으로 약초를 키우고 있습니다.
씨를 채취해가지고 이렇게 묘목으로 이제 번식을 해가지고 이렇게 그 농사를 짓고 있는 겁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것도 한방 치료법 중 하나. 나무가 우거진 숲길을 따라 마음의 여유를 찾습니다. 약초를 이용한 족욕도 인기입니다.
피로가 좀 풀린 것 같고 시원하고 그렇습니다. 공기도 좋고 마치 덥지도 않고 오늘 마치 제대로 된 족욕을 한 것 같습니다.
한방과 약초로 건강을 유지했던 전통이 현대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정화입니다.
요즘 아침마다 안개가 짙게 깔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곳곳이 안개로 뿌연데요. 현재 함안과 산청, 합천의 가시거리는 100m 미만으로 매우 짧아져 있습니다. 시정이 좋지 못한 만큼 운전하실 때 더욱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한낮에 기승을 부리고 있는 늦더위는 오늘을 끝으로 물러납니다. 내일 비가 내리면서 기온이 예년 수준으로 내려가겠는데요. 내일 경남 지역에 예상되는 비의 양은 20에서 최고 60mm 정도입니다. 오늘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다가 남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현재 하늘에는 낮은 구름이 많이 지나고 있고요. 오후가 되면서 하늘빛은 점점 더 흐려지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어제보다 조금 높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의령과 창녕 16도, 창원과 김해가 20도 가리키고요. 한낮에는 창녕과 밀양이 30도로 어제만큼 오르겠습니다. 경남 서부 지역은 거창과 합천, 산청에 안개주의보가 내려져 있고요. 현재 기온은 14도에서 21도 사이로 어제보다 1, 2도 정도 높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낮 기온은 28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 먼바다에서 최고 2.5m까지 높게 일겠고 남해상에는 안개도 짙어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부터는 이제 낮에도 선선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공기가 더욱 차가워지겠고요. 연휴 기간인 다음 주 월요일과 화요일 사이에는 또 한 차례 비가 내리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추석 연휴와 코리아 세일 페스타 기간을 맞아 경남 전통시장 주변 도로에서 다음 달 말까지 주차가 허용됩니다. 주차 허용 장소는 창원 가음정시장 주변 도로 400m와 마산 어시장 300m, 진주중앙시장 200m 등 경남 14개 전통시장입니다. 경남지방경찰청은 어제부터 다음 달 31일까지 37일 동안 한시적 주차를 허용한다고 밝혔습니다. 경남 소식이었습니다.